간의 15차전 경기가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안타가 됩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세이프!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SSG 랜더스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2번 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28개의 홈런 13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깁니다. 파울. 3구째 오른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전준호! 시즌 29호 홈런. 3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9리 53개의 홈런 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채은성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김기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8리 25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2구를 때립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아웃! 아웃! 투아웃! 타석의 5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1리 30개의 홈런. 왼쪽 갑니다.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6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7리 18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시즌 19호 홈런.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19개의 홈런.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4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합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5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최재훈 선수입니다. 초구 우익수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6개째입니다. 9번 타자 박정현 선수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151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3구 기다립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때려내기에는 너무나 예리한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노수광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바깥쪽 2구 맞겠습니다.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3구 맞겠습니다. 3구 때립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1루에서 세이프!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초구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빠르게 1루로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스코어는 15대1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로 가겠습니다. 7회 말 한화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2구 파울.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타석에 이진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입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구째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자, 원아웃에 1, 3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타석에는 박정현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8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이종욱 선수입니다. 시즌 5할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3루 땅볼, 3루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타석의 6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2루 쪽 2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채은성이 이동합니다. 채은성이 잡았습니다.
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
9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SSG의 두 번째 투수 구대성 선수입니다. 맞았다는 판정입니다. 157km 빠른 공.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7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SSG의 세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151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4구 맞겠습니다. 4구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5구 맞겠습니다. 5구를 때렸습니다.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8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
2033 컴투스 프로야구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SSG 랜더스 두 팀 간의 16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스코어는 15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4번 타자 러셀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교체하네요.
SSG의 두 번째 투수 윤석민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이동합니다. 전진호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1루수가 잡아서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SSG의 세 번째 투수 구대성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스윙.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높게 뜹니다. 좌익수 이정후가 쫓아갑니다. 좌측의 파울. 원아웃 주자는 1루와 2루입니다. 우측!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칭찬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세이프! 타석의 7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싱커가 들어왔습니다.
뒷그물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1, 3루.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